자, 반갑습니다. 김기장입니다. 예, 오늘 오랜만이죠? 네, 오늘은 로벅스를 걸고 1대1 시청자 서열 정리하는 <laughs> 시간이고요. 네, 규칙은 뭐 1대1이라서 뭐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작인데 오늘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일단 오늘 쟁쟁하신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가보시죠. 슉. 아, 네, 이렇게 다 들어왔고요. 아, 근데 좀 아쉽게 못 들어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다 쟁쟁하신 분들이 다 못 들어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아쉽네요. 네, 그래도 진행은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바로 1대1 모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판은 저 대 WC님으로 Let's go. 아, 긴장되는데 저도 좀 올라가야 돼서 저 우승은 바라지 않아요. 어차피 우승은 시청자분들이 해서 로벅스를 주면 되는 건데 그냥 좀 올라가자. 이만 고스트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오! 헛! 텄! 나이트! <laughs> 자, 그 다음은 바로 WC님 대 저로 이제 직업 바꿔서 WC님 제가 올라가야 돼요. 오, 아, 안 돼! <laughs> 1대1이네요. 자, 여기서 이긴 사람이 그 다음 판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이다! 자, 안 돼! 빗나갔어. 아! <laughs> 안 돼, 이럴수가. WC님이 올라가셨습니다. 네, 그 다음 판은 바로 가겠습니다. 슬림 메테오님 대 눈숙님. 자, 경기 시작했고, 자, 슬림 메테오님 대 눈숙님 하는 게 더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슬림 메테오님이 좀 더 불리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칼 던지기라면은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자, 눈숙님 지금 달 3개 다 보고 있고, 자, 슬림 메테오님은 계속해서 또 둘 다 밖에서 나왔고, 이번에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번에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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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과연, 돌격. 오, 눈숙님. 와우, 야, 슬림 메테오님 졌어. <laughs> 와, 대이변. 눈숙님이 경찰 있으니까 이번에 눈숙님이 머더하고 방금 들어온 러너님이랑 1대1. 슬림 메테오님이 나가셨기 때문에 러너님이 대체하시는 거고, 눈숙님이 이기면은 끝나는 거고, 러너님이 이기면 다시 재경기입니다. 자, 확실히 이 거리라면은 러너님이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눈숙님 앞으로 가셔야 됩니다. 눈숙님 앞으로 가셔서 근접키를 따셔야 돼요. 자, 근접전이 눈숙님한테 유리합니다. 하지만 러너님이 계속 거리를 벌리면서 자기가 맞출 수 있도록 유리하게끔 거리를 벌리는 모습. 자, 이번에 무승부가 날 것 같은데, 자, 무승부가 나면은 눈숙님이 이기는 겁니다. 자, 여기서 승부처가 날 것 같은데, 눈숙님이 칼 던지기를 성공했습니다. 슬림 메테오님이 아까 나가시기 전에 슬림 메테오님이 지셨어요. 그런데 스코어 0인 상태에서 러너님이 대체하시는 거니까 여기서 눈숙님이 이기면 경기가 끝내는 게 맞죠. 자, 그 다음 판은 잠깐 아까 뭐라고 부르려고 했지? 아무튼 자, 아까 RLAA님께서 뭐라고 불러달라고 별명을 그렇게 불러달라고 했는데 까먹었어. <laughs> 그래서 오늘까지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칭을 까먹은 RLAA님. 오, 바로 시작, 바로 시작. 자, 이거 누가 이대로 가면 RLAA님이 유리하신데. 자, 장전 중, 장전 중. 와, 뭐야, <laughs> 너무 싱겁게 끝났어. 너무 싱겁게 끝나버린 경기. HS님 대 여기 RLAAL님. 좋아요. RLAA님이 이기시면은 그 다음 판으로 올라가시는 겁니다. ADHS님은 여기서 이기셔야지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저 칼 던지기로 시전하는 모습. RLA님이 깜짝 놀랐죠. 칼 던지기는 생각 못했다. 오! Oh my god. RLA님이 방금 뭐죠? 핵 같은데요. 아, 장난이고요. 핵은 아니고 잘하신 겁니다. 올게 왔다. 이번 판은 좀 재밌겠네요. SHJ님 대 갈라님. 두 분 다 확실한 고수. 한 분은 아마 컴퓨터고 한 분은 모바일일 거예요. 모바일 대 컴퓨터. 근데 둘 다 고수라는 점. 자, 경기 시작했고. 자, SH, 오, <laughs> 잠깐만. 아직 10초 기다려야 돼, 10초. 이게 지금 저희한테 안 보이지만 여기서는 10초를 기다려야 된다고. 와, 확실히 똑똑한 게 SHJ님이 쫓아가는 모습. 어차피 시간이 끝난 거기 때문에. 와, 이거는 판단이 좋았다. 이건 판단이 좋았다, SHJ님이. 자, SHJ님이 여기 있고, 갈라님, 오, 아, 잠깐만, 잠깐만. 자, 이거 SHJ님이 이번에 어떤 판단을 하시지? 이번에는 SHJ님이 경찰이기 때문에 거리를 좀 벌려야 됩니다. 갈라님은 쫓아가야 되고요. 자, 갈라님. 자, 여기서 SHJ님이 거리를 너무 벌리셨어요. 갈라님은 쫓아가지 않았거든요. 거리를 너무 벌린 모습. 이건 판단이 좋았어.
오케이. 예준님 대 하율님. Let's get it. 한번 보자. 예준님 대, 자, 예준님 대 하율. 뭐야? 와, 근접전에서 하율이가, <laughs> 와, 진짜, 진짜 긴장됐을 텐데 바로 앞이었는데, 와, 예준님 떨어졌어. 어떡해. 안에 스폰됐고 하율님. 아 맞다, 하율님 그거지? 밥 먹고 계신다 했지? 자, 그러면 <laughs> 예준님 여기서 공격을 하시면 돼요. 이분 밥 먹는다고 하는 거면은 예준님이 찾아서 죽이면 되거든요. 자, 여기서, 자, 하율님이 잠수시기 때문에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경기를 지금 진행하는 중인데 어쩔 수 없이 밥을 먹어야 하긴 하는데, 네, 그래도 이건 지금 경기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예준님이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쿼드티비님 대 지훈님. 둘이 만날 것 같은데, 저 통로만, 저 모퉁이만 지나면은 둘이 만납니다. 만납니다. 만났어요. 지훈님이 보셨습니다. 자, 코드티비님 칼 달리고 있고, 자, 지훈님 일단 도망가고 있고, 자, 지훈님 원거리 공격, 원거리 공격. 자, 그냥 보다 못해 코드티비님이 돌격합니다. 코드티비님이 돌격하는 모습. 당연히, 오! 리차님 대 또 누구 뜨지? 아, 리차님은 부전승입니다. 리차님은 축하드립니다. 부전승이에요. 님, 지우님 대 쿼드티비님. 자, 쿼드티비 어딨어? 쿼드티비님 나가셨나? 쿼드티비님 나가셨네? 그럼 어쩔 수 없지. 여기서 그냥 둘 다 아무나 이기면 돼. 리차님 아까 부전승이었기 때문에. 자, 그냥 근처전을 가서 공격하면 이길 것 같은데, 지우님? 그냥 가서 공격하면 이길 것 같은데요. 이제 6강입니다. 6강을 진행하고, 자, WC님 대 눈승님. 여기서 이기면 그냥 끝나는 거야. 제가 그냥 랜덤으로 정해드리는 겁니다. 경찰이든 뭐든 아무나 걸려도 상관없어요. 오, 누가 이길까요? 둘이 어떻게 해서 둘 다 만나서. 자, 여기 이대로 가면 WC님이 이기는데, 이대로 가면 WC님이 이기는데. 쫓아가셔야 돼요. 오! 와우, 눈승님이 올라갔습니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고수가 남았지. 이분이랑 이분이지. 오케이. SHJ님 대 RLAAL님. 야, 잠깐만, 이대로라면 RLA님이 이기는데? 자, SHJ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가까이 갈 판단을 할 것인지 아니면 계속 칼을 던져서 맞추고 판단을 할 것인지. 자, 이대로라면, 오, 여기서 떨어지는 판단? 좋아요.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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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자, 좋아요. 자, <gasps> 결국엔 RLA님도 우승 보셨는데 상대 HJ님이 이기셨네요. 지훈님 대 지훈님. 지훈님 어디 계셔? 지훈님. 자, 과연 누가 이겼지? 오, 둘이 만났어, 둘이 만났어, 둘이 만났어, 둘이 만나버렸어. 자, 과연 누가 이겼지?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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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라면, 이대로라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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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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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위에서 습격! <laughs> 와, 와, 위에서 습격을 해버린 후. 자, 이제 3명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패자 발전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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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오, 야, 오, 와, 오, 자, 자, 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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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뭐야, 아, 뭐야, 바로 맞췄어. <laughs> 본격적인 4강전. 본격적인 4강전. 눈숙님 대 SHJ님. 좋아요. 좋아요. SHJ님 여기 계시고요. 고수님이랑 붙게 돼서 영광입니다. <laughs> 와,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같은 지금 대치, 이 벽 하나로 대치하고 있는 거 맞아. 벽 하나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 맞아. 오! <gasps> 잠깐만. 눈숙님이 이기셨어. 와우. 예준님이랑 러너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러너님 대 예준님. 과연 누가 이길 건지. 자, 둘 다 바깥이야. 둘 다 바깥이야, 이제. 이제 둘 다 바깥이야. 잠깐만. 이대로라면 예준님이, 오! 자, 지금, 벽 하나 사이, 벽 하나 사이, 벽 하나 사이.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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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났어. 둘 다 만났어. 둘 다 만났어. 둘 다 만났어. 자, 둘 다 만났습니다. 예준님의 점프. 계속되는 점프. 점프되면 맞히지도 못할 것 같은데. 점프하면 잘 맞출 수 있나? 오! Oh my god. <laughs> 와, 와, 대박. 자, 이제 결승전입니다. 정말. 자, 결승전입니다. 아, 좋아. 저 다시 갑니다. 다시 갑니다. 다시 갑니다. 다시 갑니다. 오, 오, 이제 너무, 이제 가까이, 이제는, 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자, 과연 눈순이, 과연 눈순이, 눈순이, 과연 러너님, 맞출 수 있을까? 눈순이. 와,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나 과연 맞출 수 있을지. 자, 러너님, 눈숙님, 눈숙님 대 러너님, 눈숙님 대 러너, 러너, 눈숙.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요? 아, 무승부 다시 재경기를 만드네요. 그러면 이번엔 바꿔서 러너 대 눈승으로다가.
어차피 경찰이기 때문에. 자, 이제 그냥 러너님 그냥 돌격하려는 모습입니다. 오, 러너님 돌격! 러너님 돌격! 좋아요. 자, 여기서 어떻게 딱 뽀로로다가 딱 운이 좋게 딱 맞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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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맞는 것 같은데 아니었나요? 좋아요, 러너님. 자, 눈승님 계속해서 총으로 쏘고 있고요. 계속 총을 쏘다가 언제 한번 맞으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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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들린 컨트롤. 자, 좋아요. 자, 러너님도 이렇게 막 던지다가 가끔 이렇게 운이 좋게 맞으면 그냥 끝나서 바로 로벅스 받는 겁니다. 자, 눈승님. 자, 이번에도 동점 나나요? 그럼 안 되는데요. 자, 여기다 가끔 딱 맞으면은 그냥 끝나는 건데. 자, 눈승 러너. 자, 저 같으면은 그냥 murder로 이렇게 막 무빙 해가지고 가서 네, 근접으로 싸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번 둘 다 침착하게 플레이하시는 모습입니다. 저와는 다르네요. 오! 최종 우승자는 눈승! 와, 러너님이 아쉽게 지셨고 눈승님이 이기셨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자, 소감 말씀해주세요. 오! 소감 말씀했다. 이렇게 갈 줄은 몰랐고 마지막으로 김기장 너튜브 구독과 좋아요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